나에게 어떤 라인이 어울릴지 고민 멈춰. 유형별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라인별 대표하는 연예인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인라인 쌍꺼풀은 청순한 이미지를 주고 동양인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라인인데요. 대표적으로 뉴진스 민지가 있습니다. 민지의 눈을 보면 눈동자가 시작되는 부분부터 쌍꺼풀 라인이 시작되고 자연스러우면서 얇은 쌍꺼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인아웃 라인입니다. 대표적으로 에스파 카리나가 있는데요. 눈을 보시면 눈 앞머리에서 바깥으로 점점 시원하게 커지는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눈을 그윽하게 뜨면 라인이 시원하게 보이지만 카메라를 강렬하게 볼 때는 인라인에 가까운 라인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 아웃라인은 전형적인 외국인 눈으로 시원하고 화려한 눈 연출이 가능합니다. 대표적으로 블랙핑크 리사가 있는데요. 화려하고 시원한 눈으로 앞머리가 잘 띄어져 있고 라인이 눈 앞머리에서 높게 띄어져 있어 또렷한 느낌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세미 아웃라인은 인라인과 아웃라인의 중간 단계로 요즘 유행하는 라인입니다. 대표적으로 아이브 장원영이 있는데요. 몽고주름 바깥쪽에서 시작해서 점점 두껍게 뒤로 뻗어나가는 자연스러우면서 화려한 라인을 갖고 있습니다. 더 많은 성형 정보가 궁금하면 쥬얼리 채널 구독!